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어르신과의 소통을 도와주는 리얼 고양이 모션 인형입니다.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으로 긍정적인 인지활동을 지원합니다. 4위입니다. AI교실 교육용 코딩 로봇 오조봇 비트플러스는 창의력을 키우고 4차 산업 인재를 양성하는 멋진 교육 도구입니다. 3위입니다. 코딩 로봇 로보로보 로보키트 STEP2는 창의적인 학습을 위한 훌륭한 교육용 로봇입니다. 방과 후 활동에 딱 맞는 제품이에요. 2위입니다. 로보트론 돌봄 교실 세트는 창의력을 키워주는 기본 로봇 조립 완구로 즐거운 탐구와 배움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66,000원입니다. 1위입니다. 로보트론 돌봄 교실 세트는 창의력을 키우는 비히클스 로봇 장난감으로 최고의 재미를 선사합니다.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